가지철입니다. 가지 농사를 져서 가지에 소금을 절여 물기를 꼭 짠 다음 튀김가루를 입혀 쪄줄 거예요. 그리고 건조를 해서 볶아줄 겁니다. 가지가 아주 실하고 좋습니다. 가지는 뭐를 해도 맛있습니다. 가지나물, 가지탕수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서 튀김가루를 반죽을 해서 튀겨 먹어도 맛있습니다. 가지는 4개를 썰어 준비했습니다. 근데 양이 이렇게 많아요. 소금에 절이면 푹 줄어듭니다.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소금에 절여 물기를 꼭 짜줍니다. 가지는 절여져서 이렇게 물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물이 생겼어요. 가지를 꼭 짜줍니다. 가지에서 이렇게 많은 물이 나왔습니다. 튀김가루 넣어줍니다. 골고루 튀김가루를 묻혀줍니다. 물을 먼저 끓이고 튀김가루 옷 입힌 가지를 쪄줍니다. 튀김가루를 입혀 찐 가지는 이렇게 펴줍니다. 겹치지 않도록 펴줘요. 너무 많이 찌면은 가지가 너무 물릅니다. 잘 말릴 수 있도록 펴서 건조시킵니다.
기름은 3수저 넣어줍니다. 가지는 썰어서 소금에 절여 물기를 꼭 짠 다음 튀김가루를 묻혀 쪘습니다. 찐 다음 건조를 시켰어요. 고추 부각처럼 볶아줍니다. 기름은 3수저 넣었습니다. 불은 조절을 해줍니다. 튀김가루를 입혀서 쪘기 때문에 이게 튀겨져야 돼요. 고추 부각처럼 튀겨줍니다. 튀김가루가 들어가서 튀겨지면 맛이 바삭바삭합니다. 몸에 좋은 가지로 가지 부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간은 특별히 하지 않아도 돼요. 참치액젓 하나, 매실청 작은 수저로 2개, 올리고당 하나 넣어줍니다. 청양고추 넣어줍니다. 가지 부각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가지 부각 조림, 튀김가루를 입혀 맛이 꼬들꼬들한 게 꼬들꼬들하고 맛있습니다. 가지가 많을 때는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 쫀득쫀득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